안녕하세요. 누구나 배우기 쉬운 통기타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통기타 독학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통기타를 어, 배우시려는 분들이 많은데 또 마찬가지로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포기하게 되는 이유가 음, 코드, 왼손에 코드 전환이 잘 안 된다든가 오른손에 박자가 제대로 리듬이 안 쳐진다든가 뭐 연습을 해도 계속 끊기기 때문에 이제 연습을 많이 열스, 열심히 하시다가 포기를 하시게 되는데요. 이렇게 잘 안 되는 이유가 우리가 이제 처음에 기타를 잡았을 때 어, 사실 왼손이 움직이는 거하고 오른손이 움직이는 거하고 다르게 움직이는 거죠. 그러니까 왼손과 오른손이 다르게 움직이는 거를 또 박자에 맞게 이렇게 해주는 연습을 우리가 해야 되는 건데, 어, 그거를 예를 들어서 중간에 어려운 코드가 있는 노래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처음에는 그 코드가 안 잡히게 되거든요. 또 마찬가지로 또 리듬이 조금 복잡한 그런 리듬, 그런 리듬이 있는 거를 선택을 하셔서 연습을 하시게 되면 당연히 또 오른손도 그만큼 음, 단계적으로 리듬을 배워 나가셔야 되는데 어, 중간에 이제 약간 복잡한 거를 바로 하기에는 좀 어렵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바로 우리가 통기타를 잡고 내가 원하는 노래를 딱 이런 수준으로 치고 싶은 마음은 물론 있지만 어, 단계적으로 쉬운 순서대로 연습을 하셔야지만 요게 나중에 이제 부드럽게 원하시는 어, 곡을 이제 연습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순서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이제 그 뭐 초급이라고 할게요. 초급. 어, 초급 처음 기타를 잡으셨을 때 이제 하셔야 될 게 일단은 어, 기본 코드, 기본 코드만을 가지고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이 기본 코드도 어, 어떤 거는 좀 쉽고 어떤 건 좀 어려워요. 그래서 그 기본 코드도 제일 처음에 이제 하셔, 하실 수 있는 게 A 코드, 그 다음에 약간 어렵지만 D 코드, 그 다음에 이제 이세븐 코드, 어, 이세븐 코드 요렇게 익히시게 되겠죠. 그래서 요런 코드 전환이 자연스럽게 잘 되시면은 이제 여기서 어, E 코드나 뭐 비세븐 코드 요런 것들을 추가하셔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게 나름대로 이제 처음에 어, 기타를 잡고 연습하시기에 좀 쉬운 그런 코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제 살짝 어려워지는 코드가 이제 G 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G 코드 연, 연습을 많이 하시고, 또 코드 모양은 쉬운 것 같은데 소리가 제대로 잘 안 나는 C 코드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연습을 하시게, 하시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A 마이너나 뭐 D 마이너가 좀 살짝 어려워요. 그래서 뭐 G, C 정도 연습을 하셨으면 D 마이너도 이제 손 왼가락, 왼손 손가락 연습을 하시게 되면은 D 마이너도 이제 잘 잡으시게 될 거고요. 그래서 대략 기본 코드를 지금 여기 적어드린 순서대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이제 빠져 있는 기본 코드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그 노래에 나온 언제든 이렇게 추가하셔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코드는 이렇고요. 그 다음에 어, 리듬. 어, 리듬도 마찬가지로 기본 리듬을 처음에는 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 리듬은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박자를 이제 익히셔야 되고, 오른손에 그 손목의 힘도 연습을 하면 하면, 하면 할수록 이 피크에 대한 피크를 사용하시면서 하는 그 손목의 힘도 많이 풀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그냥 사 비트짜리, 사 비트짜리 단순한 리듬, 삼 비트짜리 리듬 요런 거를 좀 하시다가 이제 뭐 고고 정도, 사분의 사 박자 고고, 슬로우 고고 요런 것들도 이제 단순한 박자거든요. 그래도 이제 여기 고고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고고는 팔 비트, 팔 비트 고고가 되겠고요. 어, 그런 것들을 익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셔플, 셔플 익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슬로우 고고, 슬로우 고고, 세 단음표로 이루어진, 아, 슬로우 록, 제가 예, 슬로우 록을 어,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본 리듬하고 요 기본 코드를 가지고 연습을 하시고요. 여기에 이제 약간 주법을 어, 하나 추가를 한다, 한다면 오른손 커팅. 그래서 커팅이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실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오른손 커팅이 가장 쉽거든요. 그래서 오른손 커팅을 넣어가면서 이제 연주를 하는 거, 이렇게. 그래서 이 초급 과정을 이 기본 리듬과 기본 코드로 연습을 하시다 보면 노래들이 좀 단순한 동요라든가 약간 예전 노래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코드가 단순하고 리듬도 단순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위주로 연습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 중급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중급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 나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기존의 초과정에서 하셨던 그 스트로크, 스트로크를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어, 아르페지오라는 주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르페지오, 아르페지오도 같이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어, 크게 두 가지로 나뉘고요. 어, 중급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하이 코드를, 하이 코드를, 어, 잡으셔야 되는데, 이 하이 코드는 굉장히 그 뭐 다양하게 위치에 따라서 엄청 다양하게 그 변형이 되기 때문에 일단 하이 코드의 원리를 일단 어, 이해를 하시고 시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 어렵지는 않아요. 되게 단 설명을 듣고 나면은 굉장히 그 뭐 간단하고 이해하기도 쉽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해를 하시면서 그 하이 코드의 그 왼손 자세, 왼손 자세를 명확히 익히고 시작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중급에서 하이 코드를 하시다가 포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 하이 코드는 여섯 개의 줄을 한꺼번에 잡고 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 소리가 그 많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소리가 안 나다 보니까 이제 어, 이렇게 포기를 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소리가 일단은 잘 나게 하기 위한 왼손 자세를 어, 잘 익히신 다음에 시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하이 코드를 시작을 하시게 되면은 이 다양한 하이 코드를 익히시게 됩니다. 다양한 하이 코드가 이제 다양한 하이 코드의 세계가 열리는데, 이 하이 코드도 약간 쉬운 순서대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뭐 왼손에 모든 손가락을 다 이용해서 잡는다기보다는 뭐 일 번 손가락을 하나를 잡고 두 개 정도만 잡고 이렇게 하시는 그런 코드 순서로 연습을 하시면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하이 코드와 같이 하시면서 이제 뭐 파워 코드, 파워 코드도 이제 락 비트를 익히시면서 같이 하시면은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하시다 보면은 어, 우리 기타줄 육 번 줄 하고요. 그 다음에 오 번 줄, 오 번 줄의 음계가, 음계가 외워집니다. 음계가 외워져요. 그러니까 이 하이 코드는 그 하이 코드의 위치, 오 번하고 육 번 줄의 위치에 따라서 그 코드의 이름이 정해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 하이 코드를 치시다 보면은 오 번, 육 번 줄이 외워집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하시면 되고, 당연히 이제 그 리듬도요, 리듬도 이제 아주 다양한 리듬, 우리가 기본 리듬에서 여러 가지 변형이 많이 된 다양한, 어, 리듬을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그 순서도 당연히 이제 갑자기 복잡해지는 게 아니라 이제 차츰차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어, 뭐 이제 빨라진다거나 신코가 들어가 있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리듬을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리듬인데 뭐 팔 비트 리듬도 있을 수 있겠고 십육 비트 리듬까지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거와 더불어서 이제 하이 코드를 하셨기 때문에, 어, 하이 코드 커팅, 노래에 이제 커팅이 사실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하이 코드 커팅 주법도 익히시고, 당연히 이제 여기서 왼손 커팅도 익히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순서대로 연습을 일단은 해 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아르페지오는 사실은 다시 초급으로 돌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서 줄 하나하나 소리가 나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섬세하게 기본 코드를 잡고 연습을 다시 처음부터 연습을 하시게 되는데, 이때 아르페지오를 하시게 되면은, 음, 코드 잡는 그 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더 좋아져요. 소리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 이제 그 패턴을, 이것도 이제 처음에는 기본 패턴, 아르페지오 여러 가지 패턴이 있는데 기본 패턴, 뭐 왈츠라든가 뭐 고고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익히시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복잡하게 이제 십육 비트 패턴 내지는 뭐 쓰리 핑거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익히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여기서 또 추가할 주법이 있다면 뭐 percussive 주법 같은 거, 이런 거 주법을 익히시면은 이제 다양한 노래들을 이제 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는 노래를 하실 수 있게 되는 그 폭이 굉장히 넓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어, 이제 이런 식으로 하시는데, 우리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 중급 과정에서, 어, 코드를 익히실 때 코드를 굉장히 그 코드가 많이 그 확장이 돼요. 여러 가지 코드로. 그러니까 뭐 하이 코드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배웠던 기본 코드에서 여러 가지가 여러 형태로 이제 코드가 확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익히시게 되면은 어, 이 기타 소리가 굉장히 세련된, 어, 단순한 기타 소리도 좋지만 들어보시면은 굉장히 세련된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 코드를 확장해서 세련된 소리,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코드들 들어보셨겠죠. 뭐 diminish 코드라든가 그 다음에 뭐 add nine 코드라든가 뭐 여러 가지가 많아요. 아니면 뭐 sus four, sus four 뭐 등등 굉장히 많은 코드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연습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그 코드가 확장이 되면서부터는 우리가 기본 코드, 초급 과정에서는 코드를 A 코드는 이렇게 잡는다 하고 무조건 외웠죠. 그게 아니라 여기서부터는 이 diminish 코드가 어떤 식으로 해서 만들어지는 건지, 뭐 sus four가 어떤 식으로 되는 건지 코드를 조금씩 이해를 하셔야지 돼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어, 그 코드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서 이제 연습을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이 그 중급 과정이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 스트로크를 다 끝내고 아르페지오를 하는 게 아니라 이때는 이제 스트로크에 어느 정도 하이 코드가 익히셨, 익혀지게 되면은 아르페지오랑 같이 병행을 해서 같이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이제 또 그 아르페지오의 기본 패턴에서 변형 패턴으로 가다 보면은 어, 변형 패턴으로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그 악보를 보는 어, 그 법이 많이 익혀져요. 그래서 그 악보를, 악보를 잘 보게 되는 거죠. 잘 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익히시게 되면은 우리가 어, 이제 드디어 실전곡 스타일의 실전곡 스타일의 그 노래를, 노래를 우리가 어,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배운 여러 가지 주법들을 이용해서 이제 하실 수 있는 노래들을 골라가면서 연습을 하시게 되겠고요. 어, 또 이제 이렇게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또 여기에서 어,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이제 멜로디를, 멜로디를 연주를 하시고 싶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멜로디 연주, 그러니까 뭐 전주도 있고 전주, 뭐 간주, 후주 같은 거를 연주를 하시고 싶으시겠죠. 그래서 요거를 연습을, 어, 요거를 연주를 하시려면은 기본적으로 일단은 스케일을 여러 가지 블럭 스케일을 어, 익히셔야지 돼요. 왼손과 오른손의 꾸준한 어, 스케일 연습을 하셔야지 되는데, 이 연습은 어, 우리가 이제 이 중급 과정을 다 마치고 하는 게 아니라요. 아르페지오의 변형 패턴이 어느 정도 연습이 되고 있을 때 그때 시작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어, 요거는 매일 한 십 분씩 꾸준히 하셔야 굉장히 안정되게 우리가 음계, 멜로디를 연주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그럴 때 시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통기타 독학 순서를 살펴봤습니다. 이와 더불어 저의 그 유튜브 강좌도 요 순서에 따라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저의 그 유튜브 강좌가 아직 한 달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 영상을 어떤 식으로 어, 보셔야 될지 좀 혼란스러우신 것 같아서 제가 그 살짝 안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 유튜브의 그 재생 목록을 보시면 어, 첫 기타 연습 시작 전에 보셔야 될 영상이라는 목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초보자를 위한 강의 영상 모음이 있습니다. 어, 현재까지는 요 두 개, 두 개까지만 지금 올라와 있고요. 어, 요게 진행이 됨에 따라 나머지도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중요한 거는 그 강의명인데요. 어, 강의명을 어, 여기 그 시작 전에 하셔야 될 거는 영 강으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초급은 일 강, 그 다음에 이제 중급부터는 이 강이 되겠습니다. 아르페지오는 삼 강으로 올릴, 삼 강으로 시작이 되고 나머지는 뭐 사 강, 그 다음에 오 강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일 강 다시 일이 바로 그 기본 코드 에이디 세븐 뭐 요거에 관련된 그런 그 강좌가 되고요. 어, 요거를 어떤 식으로 보시냐면 일 강 다시 일, 일 강 다시 이, 뭐 일 강 다시 삼, 뭐 요런 순서대로 보시면은 됩니다. 근데 보시다 보면은 일 강 다시 일이 여러 개가 있을 수도 있는데요. 아, 요거는, 어, 노래만 틀리지 코드와 리듬이 같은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뭐 노래가, 아, 이 노래 말고 이제 뭐 여러 가지 노래로 올라온 경우는, 어, 노래가 마음에 안 드시면은 다른 노래를 선택하셔서 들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영강에는 제가 여기는 아무것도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제 뭐 기타 어떤 기타를 사야 될지 뭐 이런 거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제 우리가 보통 기타를 이제 치면서 연습하기 전에 보셔야 될 사항들을 지금 조금씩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맑은 소리를 내는 법, 내는 자세, 뭐 이런 것들도 올렸고요. 이제 앞으로 여기도 더 올라갈 예정인데, 뭐 기타 줄 교체 방법, 어떤 기타 줄을 사야 될까, 뭐 이런 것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스트로크 치는 요령이라든가, 뭐 튜닝 방법이라든가, 뭐 이런 것 등등을 앞으로도 계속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혹시라도 필요하신 사항이 있으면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지금 저의 강의를 음, 아직 초창기긴 하지만 그래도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하셔서 봐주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계속 쭉 그 영상을 올리면서 지금 한 사 강까지 <clears throat> 쭉 올릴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